예, 안녕하십니까. 저 이용수입니다. 조선의 십사 세 아이로 끌려갔다가 대한민국의 구십이 넘은 노인네로 등장했습니다. 이것 또한 여러분들이 다 힘을 주시고 아껴주시고 사랑해 주신 덕으로 이렇게 편안하게 잘 왔습니다. 또한 이 재판 결과입니다. 제가 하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 힘이, 여러분들이 힘을 주셔가지고 이 재판 결과가 너무 뜻밖의 저는 좋은 소식으로 들었습니다. 세계 여러분, 우리 대한민국 여러분들 물론이고 세계 여러분들한테 감사를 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 저는 이제 저 하늘나라 할머니들한테 가서 제가 할 말이 있습니다. 모든 우리 할머니들, 제가 오래 살면서 이기고 왔는 거는 저, 제가 아닙니다. 모든 분들, 여러분들이 이렇게 도와주시고 이기게 해주신고 했는데, 역시 그게 또한 우리 대한민국 법, 그 판사님들이 너무 고맙고 자랑스럽고 뭐라고 떨리고 기뻐서 말할 수가 없습니다. 여러분, 이제는 저는 금년 이천이십일 년 들고 나는 다 사랑해야 된다. 그분들이 다 고마운 분이다. 도와주신 분이라고 생각합니다. 제가 여태까지 조금 생각이 부족했습니다. 많이 부족했습니다. 그런데 오늘 또 이렇게 여러분들 힘으로 저에게 이렇게 좋은 소식, 법에서 우리 법에 저는 의지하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역시 대한민국 법은 현명하십니다. 여러분, 이 시간은 제가 너무너무 마음이 그래서 무슨 말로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. 일본도 이제는 좀 더 저는 적이 되기 싫습니다. 만약에 일본이 나쁜 나라로 가면 그 일본의 국민들 어떡하나 하면서 저는 그러기 싫었습니다. 좀 더 빨리 조금 사죄를 해야 됩니다. 제가 있을 적에 사죄를 해야지 없을 적에 하면 안 됩니다. 만약을 해가지고 그렇지 않아도 저는 포기하지 않, 않겠습니다. 우리 학생들이 양국 간에 교류를 해서 이 엄청난 역사를 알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저는 일본하고 원수되기 싫습니다. 누구를 미워하고 누구를 미워하고 하는 게 없습니다. 그저 저는 사랑, 사랑하고 모두 좋게 생각하고 그러고 싶으니까 이것만은 꼭 제가 부탁합니다. 우리 한국과 일본, 일본과 한국 학생들이 이 엄청난 위안부 문제라는 걸 알아야 됩니다. 확실하게 알아서 공부를 해서 서로가 알아가지고 이 문제는 잊어서는 안 됩니다. 길이길이 역사적으로 남겨둬야 되고 생각해야 됩니다. 그래서 이 학생들이 친하게 지내면서 해결해서 이걸 밝혀가지고 해결하고 완전히 다정한 두 나라가 되기를 바라고 또 세계에 평화가 올 겁니다. 이제부터 시작입니다. 반드시 세계에 평화가 옵니다. 두 번 다시 또 이런 일이 없어야 된다 하는 걸 꼭 부탁드리고 싶습니다. 용수입니다. 너무너무 기뻐서 무슨 말로 드려야 될지 모르겠습니다. 다 여러분들 힘입니다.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 대단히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용수입니다. 사랑합니다.